남자들은 없어요. 왜, 왜 저거를 한다고? 그거 하기가 좀 힘들어.
그러게요. 남자들이 없어요.
네, 남자 없어요 사장님.
<laughs> 조용히 해요.
눈을 바라보면 행복한데 불안해, 불안한데 행복해.
아니, 제가 이게 고장났거든요. 그래서 이거 고치는 거 같이 고치면 좋잖아요. 물어보고 하려고. 결혼 못할 수도 있으니까 결혼하고 싶지만. 어야, 또 눈물 난다, 야. 제가 해야죠. 저 제가 해봐야죠. 언젠간 해야 되잖아, 살면서. 앞으로 살 날이 더 많은데. 저거를 저거 아, 홈플러스에도 저거 파는 거 같은데. 홈플러스에도 저런 거 팔죠? 철물점에 가야 된다. 그냥 주변에 철물점 있지 않겠나? 똑똑 똑똑똑 안녕하세요.
네.
네, 그 오구요 있어요. 오구? 그 스위치요.
이거, 이거.
어, 그거는 콘센트고요. 콘센트 말고 불, 불 켜는 거예요.
어, 오구. 응, 응.
이, 이건 거, 이거, 이런 거.
응.
네.
그건 이구.
네, 오구요. 네. 오구는 똑같죠? 어디나 다 이렇게 돼 있는 거.
네.
네. 이거 얼마인가요?
그건 오천팔백 원.
오천팔백 원이요? 이거 혹시 설치하는 법 모르시죠? 네, 제가요.
설치 누가 하려고? 에?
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를 떼가지고 똑같이 봐봐.
네.
그거를.
아, 똑같이 연결하면 돼요?
예, 누르면 쏙 들어가, 이게.
아,
이게, 이게 끝까지, 요, 요까지 이게 쏙 들어가.
아, 아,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봐요.
탱이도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언니 오늘도 왜 이리 이뻐?
고마워.
남자들은 없어요. 왜, 왜 저거를 한다고? 그거 하기가 좀 힘들어.
그러게요. 남자들이 없어요. 혼자 해봐야죠, 뭐. 어, 주변에 남자가 없어서.
음.
안녕히 계세요.
네, 하세요.
네, 네.
네, 남자 없어요 사장님.
<laughs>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두꺼비집 내리고 하세요.
네. 이게 두꺼비 집이죠? 뭐 내려야 돼요? 어, 무서워. 뭐 내려야 돼요? 이거? 이거? 아, 대박, 대박, 대박이야.
이 일자 드라이버를 여기 끼워 넣어서 이렇게 홈이 이제 파져 있어요.
안 되는데? 벌써 안 되는데? 저 사람은 잘했는데. 왜 안 되지? Why?
어, 됐다. 와우! 드라이버로 돌리는 것까지 이것까지 봤거든? 이게 왼쪽, 오른쪽. 이게 왼쪽 푸는 거. 이걸 빼래. 빼면 이걸 똑같이 하라 그랬어. 똑같이 하라고 사진을 찍자. 이런 걸로 누르고 손을 빼래. 이렇게 하면 빠진대. 어, 됐다. 위험하다고? 장갑 안 껴서? 아, 장갑이 장갑이 이것뿐인데? 됐다. 와, 이렇게 하나 빼는 게 힘들어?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진짜예요. 명치를 이용해야 되네. 응. 명치 아파. 응, 됐어. 다 돼가. 다 빼가. 응, 됐어. 됐어. 드디어 됐어. 이제 똑같이 하면 돼요. 사진 찍어놨어요, 여러분. 그 정도는 알아요. 걱정하지 마요. 진짜. 여러분, 죄송하지만 저 생각보다 똑똑해요.
선에 표시 안 해놨잖아. 키읔 키읔.
어? 사진 찍어놨다니까? 음, 그러네.
왁대가리 새끼야.
일단 해볼게요. 저 믿어보세요. 잘할 수 있어요. 두꺼비 좀 올려볼게요, 이제. 확인하고. 어, 무서워! 두꺼비 좀 올려볼게요. 어, 됐어. 어, 됐어! 아, 됐다! 봐봐, 되잖아!
혼자 할 수 있잖아. 살짝만 돌려놓자. 자, 이제 왼 돌렸지? 됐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쩔었죠? 여러분들 이렇게 사람 안 부르고 육천 원으로 제가 이렇게 고쳤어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 빠빠. 여러분도 육천 원에 고칠 수 있습니다.